입니다. 이십사 장 십육 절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요. 읽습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천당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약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해야 돼요. 잊지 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살던 고통받던 때의 삶을 잊지 말고 그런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주변에 이렇게 고통받는 사람들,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돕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웃 사랑은 우리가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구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웃이겠습니다만, 힘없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웃이다. 예수님께서도 이웃 사랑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죠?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나 피 흘려 죽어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너희가 사랑해야 될 이웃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그러니까 이웃 사랑은 뭐 대단한 것부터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이렇게 힘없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구체적으로 돕는 거죠. 작은 일부터 실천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음, 자신이 받은 은혜, 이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에요. 여기서부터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이 이 은혜를 받고 또 자신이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이렇게 사랑받는 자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면 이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의 은혜고요. 그 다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동기가 돼야 돼요. 이게 사실 억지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마음에서 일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음을 깨닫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이것은. 사랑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그걸 또 악으로 행하는 사람도 많죠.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십육 절에 보면 각 사람은 자신의 죄로 인하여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자신의 죄에 대한 책임. 아버지가 자식의 죄로 인해서 혹은 자식이 아버지의 죄로 인해서 죽는 일은 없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죄에 대한 책임입니다. 죄는 각자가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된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데요. 특별한 예도 있죠. 우상숭배와 같이 공동체의 악을 행함으로써 공동체 전체에 어떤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죄악들인 경우에는 가족들이 함께 형벌을 당하는 경우도 있죠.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뭐 아간의 범죄라든지 온 가족이 다 죽잖아요. 방조하고 혹은 같이 동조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뭐 고라 같은 경우, 고라 온 가족이 다 그냥 땅속에 들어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것도 역시 모든 가족들이 그 일에 동참했다고 보는 거죠. 네, 그들의 범죄로 인해서 공동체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가족들이 전체 책임을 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을 벌하시지 않습니다. 그건 아주 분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이 아니에요. 소돔과 고모라 멸망시킬 때 아브라함이 간곡히 외쳤죠. 오십 명으로부터 시작해서 열 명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 심판하지 않을 거야. 그렇죠. 죄인과 의인을 함께 멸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죄인이, 의인이 죄인과 함께 심판을 당하는 일은 없어요. 불의한 일 아닙니까, 그거는? 절대 그럴 수 없죠. 이건 아주 분명해요. 그래서 뭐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 마지막 심판 아닙니까? 심판을 당할 때 뭐 교회가 그 심판을 당해야 되느냐? 그건 성경적이지 않아요. 죄가 없고 의롭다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왜 죄인들과 함께 심판을 받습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그거는. 오늘 여기 잘 나타나 있잖아요. 각자의 책임을 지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물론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지키실 수는 있겠으나, 그러나 마지막 재앙은 어떤 한두 사람에게, 한 지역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 세상 전체에 일어나는 재앙이기 때문에 같이 죽을 수는 없을 거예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 뽑아 올리시는 게 맞습니다. 노아의 방주 역시 마찬가지, 노아의 홍수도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의인들은 살리시고 죄인은 멸하시는 거죠. 그게 뜻이에요. 하나님 뜻이에요. 죄 없는 사람이 죄인과 함께 죽는 일은 없다. 그래서 아주 분명해요. 이제 가족이 함께 죽는 경우는 동조한 겁니다. 같이 동조하고 음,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일 뿐이죠. 그것은 아주 분명합니다. 그럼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객이나 고아, 과부죠. 연약한 사람들, 약자들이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의지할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억울하게 송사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는 겁니다. 힘이 없으니까요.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뭐 무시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억울하게 송사하지 말고 그들의 옷을 전당 잡아서는 안 된다 그랬어요. 언제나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내용이네요. 소외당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언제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으세요. 관심이 많으세요. 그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십니다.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라는 건데요. 그래야 될 이유가 두 가지예요. 그래야 될 이유, 첫째는 너희가 과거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지 않느냐. 억울하게 압제를 당하기도 했죠. 힘이 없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지 않으셨다면 그들은 바로의 학정 밑에서 정말 억울하게 죽어가는 거죠. 예. 힘이 없어요. 항변할 수도 없고요. 그런 과거의 경험이 있으니 그 가운데 이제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하는 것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그래요. 우리는 이것이 중요한 태도인 것 같아요. 거룩한 백성.
과거에 자신이 고통당했던 것을 기억하고 불쌍히 여겨야 되는데, 근데 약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예. 자신의 과거에 당했던 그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힘을 얻으면 그런 사람들을 더 짓밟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래서는 안 되죠. 안 되죠. 그런 것들이 이제 과거에 예, 이렇게 아픈 기억들인데 그게 이제 열등감으로 자리를 잡는 거예요. 열등감. 그래서 열등감으로 자리 잡아가지고 자기가 힘이 생기면 그 열등감을 오히려 사람들을 짓누르고 멸시하고 함으로써 이제 그걸 해결하려고 하거든요. 우리는 그것을 열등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식으로 바꿔야 돼요. 야, 우리의 과거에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지 생각하고요. 모든 사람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잊지 말자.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은 아주 분명하죠. 주님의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모르는 사람은 사랑할 수가 없나이다. 없죠. 당연히 없죠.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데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시련과 고통을 받아봤잖아요, 그들은. 그러니까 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편안하게 좋은 생활을 한 사람들은요, 호의호식하면서 정말 고생 한번 안 해보고 다른 사람들은 힘들고 고통받는 사람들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잘 이해를 못 하나요? 과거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느냐? 이거 매우 중요하거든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야, 받아야 우리는 이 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다. 사랑받은, 은혜 받은 사람이니까 당연히 실천해야 된다. 또 하나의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왜 우리가 이런 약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줘야 되느냐? 그것은 약자들에 대한 자비와 긍휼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명령. 그래서 반드시 순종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 명하셨다고 그랬어요. 네게 이 일을 행하도록 명령하노라. 명령하노라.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십팔 절 보세요. 하반절에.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명령의 명령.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고, 과거에 우리가 그런 고통과 어려움을 경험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실천해야 한다.
아주 분명하죠? 그 다음 십구 절 이십일 절의 내용도 그렇죠. 가난한 이웃에 대한 자비와 긍휼의 구체적인 실천을 또 말씀하고 계세요. 곡식 뺄 때에 추수한 곡식 한 묶음을 잊어버리고 밭에 두고 왔다. 그런 경우 다시 가지러 가지 말라는 겁니다. 다시 가지러 가지 말고 그들을 위해서 남겨두라. 남겨두라가 계속 강조되죠. 남겨두는 것이 은혜입니다. 남겨두는 것이 은혜예요. 잊어버렸다. 잊어버리는 것도 은혜야. 잊어버리는 것도. 그 끝까지 챙기는 사람이 되지 말고 잊어버렸으면 그냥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가져가도록. 이런 마음을 가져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들을 위하여 남겨두라. 우리는 좀 이렇게 남겨두는 은혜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그냥 내 것만 챙기려고 그러지 말고 남겨두는 은혜가 필요하다. 감람나무를 떤 후에도 역시 마찬가지. 그 가지를 다시는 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몇 개나 남아있나. 그걸 끝까지 다 훑어내리려고 하는 이런 마음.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요? 있습니다. 한 톨이라도 그냥 더 떨어가지고 내가 다 소유하려고 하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은 아니다. 좀 남겨둬라. 다른 사람이 좀 일할 수 있는 길도 좀 열어주고 내가 다 차지하고 독식해가지고 말이죠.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좀 뭐 한국 사회에도 뭐 재벌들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있잖아요. 골목 상권까지 다 그냥 차지해가지고 그 어려운 사람들, 중소상인들이 먹고 살아야 될 것까지 그냥 힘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라에서 그걸 법으로 막아야 돼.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해야지. 이런 게 구체적인 실천이에요. 구체적인 말은 그럴듯하죠. 뭐 선거할 때마다 골목 상권을 살리겠습니다. 재래시장을 살리죠. 그 어렵게 장사하는 사람 옆에다가 그냥 큰 마켓을 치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다 죽으라는 거 아니야. 왜 그런 짓을 하냔 말이에요. 하지 말아야지. 그런 게 공의예요. 의라고. 이런 일들이 자행되고 있죠. 이게 악한 사람들의 특성이 어쩔 수 없어요. 그 사람들이 가서 또 로비를 하겠지 뭐. 돈 있고 힘이 있으니까. 저게 세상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흘러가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들이 일할 수 있도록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지. 그런 것까지 그냥 싹 훑어버리냐. 그래서는 안 된다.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럴 때 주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그리하면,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죠? 내가 하는 모든 범사에 복을 내려 주시리라. 이게 주님의 약속이잖아요. 십구 절에 나와 있죠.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 이렇게 확실한 약속을 주고 계신데 이렇게 해서 복을 받을 생각을 해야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세요. 그러니까 은혜를 기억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함께 나누는 거예요. 남겨두는 은혜를 실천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자꾸 쌓아두고 내가 하나라도 손해보지 않고 다 내 것으로 취하려고 하는 게 복이 아니라 흩어 나누는 것이 복입니다. 나눠주는 거예요. 나누려고 하는 마음을 갖는 사람이 그 행하는 모든 일에 복을 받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한 그런 사람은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예. 작은 것이라도 함께 나눠야죠. 나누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생활에서 그렇게 실천하면 되고요. 우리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고 소외당하고 어려운 사람들 귀찮고 그냥 가까이 하기 싫다고 해서 내치면 안 되지요. 우리가 작은 걸 실천하는 거예요. 나누는 것을 실천해야 돼요. 구제 선교하는 것도 그렇고 주일날 그 불쌍한 사람들 와서 또 점심 뭐 한 끼 밥 먹이는 것도 그것도 귀찮다 싫다 그러면 우린 끝이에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어. 그것도 하기 싫다고 더러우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고 복을 못 받아요. 우리 마음 중심에서부터 그런 사람을 내치기 시작하면 더 이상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줄 수 있는 기회라고. 그게 테스트. 하나님 보시는 거 prueba. 너희들 어떻게 대하나 볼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뭐 함께 나누는 거죠. 당연히 해야 될 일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라고요. 잘하면 돼요. 뭐 우리 먹는 거 같이 먹는 거니까. 뭐. 그거 왜 할 수 있잖아요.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예요. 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해야지. 귀찮아, 귀찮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돼. 우리 마음 중심을 다 보고 계시니까. 이십이 절 종되었던 시절을 기억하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종되었던 것을 너희가 기억하라. 잊어버린다는 얘기거든요. 주님께서 잘 기억하라고 강조하시는 이유. 잊어버려요, 과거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힘없는 약자들에 대해서 자비와 긍휼을 행하라.
긍휼을 행하라. 이것은 뭐 대단한 일이 아니고요. 작은 일부터 이렇게 실천하는 거예요. 작은 일에서 순종하는 겁니다. 우리가 뭐 대단한 일을 하는 것보다 우리 가까이 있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그 사람들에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실천해가는 것, 이런 것들이 이웃사랑의 구체적인 실천이 아니겠습니까? 힘없는 사람들, 약자들, 그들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어떠한고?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명령의 명령. 당연히 행해야 되는 거예요. 이 명령을 순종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지만 실천하면, 그리하면 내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라. 아멘. 간단하네요. 복을 받는 길은 바로 여기 있어요. 실천하면 돼요. 작은 일이라도. 실천하면 돼요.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잘 돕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내 주변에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만 잔뜩 있는 것보다 자꾸 이거 도와줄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는 거는 그건 정말 복된 일이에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거든요. 그런 일을 평생 한 번도 만나본 일이 없다. 내가 인생을 살면서 힘있고 좋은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했지 힘없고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사람과 내가 접촉할 일이 없었다. 그 사람은 만약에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아니라고 봐요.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그런 사람들과 함께 그들의 사회 속에서 살기를 원하죠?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과 사교하면서 호의호식하고 기름진 음식 먹으면서 말이죠. 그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네. 힘없고 소외당한 사람들 보기도 싫어해. 그들과 함께 어울리기도 싫어하네. 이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자꾸 눈에 띄게 하시는 거거든요. 눈에 띄게 하고 뭔가 나에게 도움을 자꾸 요청하고 할 때는 아, 이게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 기회로구나 생각하고 작은 일부터 실천해가는 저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